비용 때문에 시력교정 수술이 고민이신가요? 25세 성인을 기준 평균적으로 노안이 오는 45세까지 남은 기간은 총 20년. 우리는 남은 20년 동안 얼마나 더 많은 지출을 하게 될까요?
여기 맨 앞에 보이는 안경테는 요즘 학생들이랑 성인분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원형 메탈 동그리테고요. 가격은 렌즈 포함 15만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위에 있는 건 얼마예요? 이 테는 티타늄 소재로 들어간 테라서 일반 메탈테보단 가격대가 조금 더 높고요. 아무래도 안경테가 좋아질수록 가격대가 조금 더 높아져요. 보통 얼마나 쓰나요? 보통 1년 정도 착용하시고 많이들 방문하시더라고요.
20년 동안 구매해야 할 안경의 비용은 적어도 300만 원. 일회용 렌즈를 20년간 사용할 때 드는 비용은 대략 840만 원이네요. 그런데 단 7분 만에 시력을 선명하게 교정해주는 수술. 그중 대표적인 스마일라식은 평균 250만 원입니다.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할 안경과 렌즈에 비해 반영구적인 수술이 결코 비싼 건 아니네요. 안경, 렌즈 없이도 선명하게. 스마일라식은 GS안과.